본 카메라는 우선 이 메가 제품으로 저희가 시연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최소한의 빛으로도 야간에 칼라로 구현이 가능한 그 저희 슈퍼 이구아나, 다크 이구아나 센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요 기능은 유피에스 시스템을 통해서 선 시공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기존의 모든 카메라들은 전기가 들어온 상태에서만 카메라에 구동을 할 수 있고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저희 다크 이구아나 제품 같은 경우는 자체 메모리 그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을 자, 시연을 한번 해드, 해드리도록 해볼게요. 이건 테스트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유피에스를 on을 하고 전원 버튼을 약 삼 초간 누르게 되면 여기 초록색 불로 전원불이 들어옵니다. 이 전원불이 들어온 경우에는 자, 배터리 없이도 카메라가 자체 전원으로 구동을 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전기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는 에스디 메모리 카드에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선시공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상태에서 카메라를 설치하고 화각, 화각을 잡고 그 다음에 그 포커스나 zoom in out을 다 마친 다음에 에스디 메모리 카드를 뽑아서 핸드폰에서 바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선시공이 가능하고 또 하나가 무전원 카메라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그 얘기는 지금같이 전기가 없어도 그 예를 들어서 장비 수익 검사를 할 경우에 모든 장비들은 아이피 카메라는 전기가 있어야지만 카메라 시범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장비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엔비알도 있어야 되고 모니터도 있어야 되지만 본 카메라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피에스 on을 하고 삼 초간 전원을 킨 상태에서 카메라가 구동이 됐을 경우에 이 상태에서 그 저장이 되는 영상을 빼서 바로 카메라가 잘 구동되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또 하나가 아이알 테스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알이 켜지는 걸 통해서 영상 저장과 화면이 잘 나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 또 하나 전기가 잘 들어온지도 확인이 가능하며 적외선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여 검수가 가능한 카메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장 주요 기능 중에 하나가 요 전원을 뺐다 켰을 때 자체 전원으로 그 안정적으로 유피에스가 구동이 되냐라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은 저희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요 기능 중에 하나가 에스디 메모리 카드가 지원이 된다는 부분인데요. 에스디 메모리 카드가 보통은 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 육십사 기가, 삼십이 기가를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와치캠의 그 에스디 메모리 카드는 백이십팔 기가까지 지원이 되고요. 백이십팔 기가는 이엑스에프에이티 방식으로 포맷을 하게 되면 그 포맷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물어보시는 게 과연 녹화를 어떻게 하냐는 부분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 저희가 가장 좋은 해상도 천팔십에 사 메가비피에스일 때 최대 상시로 백이십팔 기가일 때 칠십 시간까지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 칠십 시간 상시 녹화가 가능하고요. 모션으로는 백육십 시간 녹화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시 칠십 시간이라고 하면 보통 그 삼 일, 삼 일 정도 녹화가 가능하다는 얘기인데요. 좀 더 장기적으로 녹화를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천팔십에 이 메가비피에스로 설정하실 경우에는 최대 이 메가, 그 일주일까지 상시 녹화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요 기능이 알람 발생하기 오 초 전부터 녹화 시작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디 메모리 카드가 전기가 차단됐을 경우에 그 순간부터 바로 에스디 메모리 카드에 녹화를 할 수도 있지만, 블랙박스처럼 전기가 차단된 상태 오 초 전부터 설정을 통해서 에스디 메모리 카드에 녹화를 하여 전기가 왜 차단됐는지, 차단 전에, 차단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녹화 파일 같은 경우가 보통 녹화, 에스디 메모리 카드 녹화를 뺐을 때 에이브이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쉽게 노트북에서 볼 수 있고 핸드폰에서도 그 볼 수 있게끔 저희가 구현을 해놨습니다. 또한 그 에이브이 파일로 보-, 빼서 보는 게 귀찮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네트워크 연결된 다음에는 노트북을 통해서 카메라에 접속하셔서 카메라 안에 있는 에스디 메모리 카드의 영상을 라이브로 보거나 아니면 다운받을 수 있는 기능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스펙과 시방을 받기 위하여 유피에스 on off 버튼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적으로 유피에스 on off 버튼을 만들어 놨고요. 유피에스를 강제적으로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거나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피에스 모드가 동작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자체적으로 그 충전 모드까지도 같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진 경우에는 안정적인 전원이 들어올 때 자동으로 카메라가 충전을 실행하여 약 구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을 하거나 완전 방전되지 않게끔 십 퍼센트까지만 됐을 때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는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피에스 동작 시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 제, 이 제품은 야간 칼라 제품이라서 적외선이 없어도 야간에 칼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외선 오프 시에 약 다섯 시간 반 동안 자체 전원으로 카메라가 구동이 가능하고요. 또한 적외선이 켜져 있을 경우에도 최대 두 시간 반까지 자체 전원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컨트롤 시스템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서 안정적인 전원 공급 시 방전된 배터리의 수명을 오래 갈 수 있게끔 이 안에 배터리 그 비씨에스 컨트롤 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또는 저희 이 제품 여기 카탈로그를 보시면 카탈로그상에 이렇게 배터리 컨트롤 시스템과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영상은 홈페이지에서 별도의 동영상으로 올라가, 올라갈 예정이니 추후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여러 가지 기능들을 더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상태 표시등이 있습니다. 이 상태 표시등의 주요 역할은, 자, 초록색 불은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됐을 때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녹색, 노란색 불은 네트워크가 들어왔을 경우에 그 볼 수 있는 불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카메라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재는 내부 전원으로 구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록색 불빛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 표시등이 굉장히 좋은 게요. 실제로 모든 카메라들은 이런 랜선에, 랜선에 그 영상이 그, 그 네트워크가 잘 되는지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이 랜 케이블은 그 브라켓 안에 들어가 있거나 폴 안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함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얘를 볼 수가 없습니다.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 그럴 경우에 네트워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케이블을 뜯거나 아이피를 연결해서 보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그럴 때 이렇게 상태 표시등으로 네트워크가 잘 되는지 전기가 잘 되는지 이 두 가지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이 공장 초기화 버튼을 여기 달아놨습니다. 이 공장 초기화 버튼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실제로 필드에 아이피 대역표가 바뀌어서 아이피 카메라를 살 수 없다든지, 아니면 주야간 모드 설정이 바뀌어 있다든지, 패스워드를 잃어버렸다든지, 뭐 다양한 변수들로 인해서 아이피 카메라 유지보수나 사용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모든 카메라들이 아이피 카메라의 초기화가 가능하다고 하지만 실제로 초기화하기 위해서는 아이피를 알아야 되고, 또 네트워크에 아이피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가서 시스템에서 초기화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근데 사실 아이피도 모르고 패스워드도 모르는 상태에서 초기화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WATCHCAM 같은 경우는 유지보수의 편의성을 위하여 공장 초기화 버튼을 만들어놨는데, 이 버튼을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 카메라의 모든 설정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아이피도 여기 보이듯이 기본 아이피로 돌아오고요. 패스워드도 기본 패스워드로 돌아오기 때문에 유지보수하는데 굉장히 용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버튼 하나로 아이피 카메라의 장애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해결이 됩니다. 초기화로. 또한 이 옆에 팩토리 리셋이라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카메라를 리부팅 시켜주는 기능인데요. 보통 저희가 네트워크 장비들이 느려지거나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전원을 껐다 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잘 알다시피 이 카메라의 전원을 뺐다 켜기 위해서는 피오이 랜선도 안에 들어가 있고 아답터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폴이나 함체나 브라켓을 다 분해하지 않는 이상 그 리셋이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전신주 밑에 있는 함체 안에 있는 그 피오이 허브를 리셋해준다든지 뭐 그런 기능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장비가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이 버튼 삼 초간 누르면 카메라가 리부팅 되어서 장애 처리가 가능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적으로 두 가지 버튼이 밖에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이는 이 버튼이 아이알을 강제로 on off 시킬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버튼은 그 아이알을 강제로 on off 시킬 수 있는 버튼이고요. 아래는 그 아이알을 테스트할 수 있는, 이렇게 아이알이 잘 동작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한 버튼이 되겠습니다.
또한 요 옆에 있는 버튼은 유피에스를 강제로 동작시켜서 강제로 이렇게 유피에스 전원을 부팅시켜 줄 수 있는 버튼이고요. 또 하나 여기, 여기 보이는 레버는 엘이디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이 하는 역할은 야간에 엘이디가 밝거나 어둡거나 했을 때 강제적으로 밝기를 조정해서 포화가 되거나 잘 보이게끔 해줄 수 있는 버튼이고요. 또 하나가 이 버튼을 조정하게 되면 전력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대 십 와트에서 삼 와트 사이까지 전력이 조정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보통 아이피 카메라가 주간엔 잘 나오다가 야간에 적외선이 켜졌을 때 전력이 부족하여 피오이, 피오이 상태에서 그 야간에 안 나오는 카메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그 전기를 끌기 어렵다든지 아니면 더 큰 피오이를 보내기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소비 전류를 낮춰서 카메라가 좀 더 낮은 와트수에서 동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 보시면 그 유피에스를 어떻게 동작하는지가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매뉴얼에는 아이피 주소와 맥 어드레스, 그 다음에 아이디 패스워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기순환구를 통해서 실제로 설치됐을 때 물은 들어가지 않고 카메라 그 내부와 외부의 공기를 동일하게 하여 방수가, 방수에 문제없고 습기가 차지 않게끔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기능들을 설명해 드렸습니다.